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입니다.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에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예레미야는 바빌론에 잡혀간 유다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포로 생활을 해야 하는지 적혀 있었습니다. 우선 포로라는 신분의식을 가지지 말 것을 권면했습니다. 공식적인 신분은 포로였지만 그들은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연단받고 회복하는 시간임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당시 바벨론에는 유다 백성 외에 다른 나라에서 온 포로들도 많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왜 끌려왔는지 몰랐기 때문에 정말 노예처럼 살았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목적으로 보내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중에도 유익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 중 하나가 회당 건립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유다 백성은 성전 제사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에는 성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회당이라는 것을 만들었고 제사 대신 율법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이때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구약 성서를 모아 편찬하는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만일 바벨론 포로기가 없었다면 이처럼 말씀에 집중할 기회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고난은 결코 혼자 오지 않고 축복과 더불어 찾아옵니다. 그래서 고난은 가면을 쓴 축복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고난이 올 때 불평하지 않고 귀한 손님 맞이하듯 대한다면 고난이 축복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바벨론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원수 같은 바벨론을 위해 어떻게 평안을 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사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다 백성이 포로가 된 이유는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저주를 쏟기보다 그 땅을 위해 마음껏 평안을 빌라고 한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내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나는 포로에 불과해. 이렇게 체념해버리면 정말 포로로 살게 됩니다. 하지만 비록 신분은 포로지만 거기 있어야 할 이유를 찾고 해야 할 사명에 충실하다면 더 이상 포로가 아닙니다. 모든 일에 억지로 끌려가는 인생이 되지 말고 주님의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순응하는 인생이 되길 기도합니다. 자비의 주님, 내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포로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포로의 비굴함이 아닌 하나님 백성의 당당함으로 내가 머무는 모든 곳에 평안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